1.63 업데이트 안내. 신규 불멸 영웅 원시 밤바 등장. 제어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을 가졌습니다. 원시 밤바는 신화 영웅 밤바 15레벨 달성 후 불멸 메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소환 방법. 일단 밤바를 소환해주세요. 그리고 불멸 조건, 단련이 최대치에 도달하면은 기본 공격마다 0.1% 확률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련이 뭔지 밤바 밸런스 조정을 봅시다. 반각이 사라지고 단련으로 변경됩니다. 기본 공격 시 3% 확률로 단련 수치가 증가합니다. 단련 수치당 기본 공격 피해가 15% 증가합니다. 진심 펀치 스킬이 변경됩니다. 기존 8% 확률로 물리 피해를 주던 거를 이제는 10회마다 진심을 담은 펀치로 범위 내 적에게 3000%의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해머 8% 확률로 2000%의 물리 피해, 3회 동안 기본 공격 피해가 100%. 뭐야 이게. 체내 기를 폭발시켜 범위 내 적들에게 공격력이 4000%의 물리 피해를 주고 10초 동안 공격력이 50% 증가한다고? 전용 보물 페인팅 크림이 변경됩니다. 단련 확률 2% 증가, 물리 피해 20% 증가. 밤바. 자, 밤바 보물 소환도 한번 해볼까? 밤바 보물 소환해야지. 단련이 좀 더 쉽게 되니까 하나 뽑아볼게. 설마 한번 해? 아, 여기서 나온다. 오로로로로 또 꽥. 또 앵무새냐고! 35%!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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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었습니다. 안 되는 건 없죠? 만약에 당신이 전용 보물을 못 뽑았다면 주루가 부족한 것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몇 개였지? 130개 딱 50개, 거기서 20개를 아꼈으니까 160개? 옛날에는 200개, 300개도 넘어갔어. 아니 160개면은 그냥 평타야, 평타, 평타. 타평, 타평. 밤바 리뷰를 먼저 할까? 태초 리뷰를 먼저 할까? 밤바 리뷰를 먼저 하자. 밤바! 등장! 아, 밤바가 지금 센지 아닌지 잘 모르겠으니까 넣어볼게. 신돌에다가. 빨리 잡으면 센 거죠? 아니 <laughs> 신모드가 너무 난이도가 급변하니까 잘 모르겠어. 기존의 신모드가 아니라서. 근데 신돌은 잘 부시거든? 무난하거든 아직까지는. 뭐야 벌써 다 겜? 홀리. 이 정도면 밤바 떡상 아님? 나와서 야 근데 최대 30이구나 단련이. 단련 32 최대면 450%가 된다는 소리고 왜 19에서 안 올라가지? 초반 딜은 나쁘진 않긴 한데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한 50 정도는 가봐야지 알 것 같거든? 기다려봐. 50부터 살짝 비교 좀 해보자. 난이도가 쉬워져가지고 한 50 난이도 가면 옛날 지옥 정도 되지 않을까? 자, 스택은 최대치, 그리고 이제 0.1% 확률로다가 하겠죠? 근데 광역 펀치가 있어가지고 0.1%가 0.1%가 아닐 거임. 곧 나올 거임. 근데 왜 변신 안 해? 변신해! 밤바 리뷰? 아니 뭐 불면 변신을 해야지.
어우, 내가 뭐 하려 그랬지? 아, 공업을 계속 좀 쳐주면서 60나 보스는 원래 그거던가? 기다려봐. 이제는 신모드 60에서도 보스가 한 명이야? 그냥 옛날 지옥 아니야? 이거는? 아, 근데 밤바 불멸 의외로 안 되네? 펀치가 광역이라서 나는 되게 금방 될 줄 알았거든? 아, 변신했다 드디어. 아, 불멸이다 불멸. 기다려봐. 근데 지금 기존 밤바만으로도 신난이도 라인을 정리하고 있는 거 아니냐? 아직 <laughs> 아니야, 아직 불멸 아니야. 그냥 지금 밤바 성능을 실험하고 있는데 밤바가 세지기는 한 것 같아. 신모드 67라가 기존보다는 하향 당했을지언정 그래도 이제 혼자서 충분히 라인 클리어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어엿한 물딜이 됐네. 그냥 밤바도. 그죠? 이 정도면 어엿한 밤바 맞지? 츄 한 마리로도 될 것 같다고요? 자, 일단 변신을 해가지고 딱 해주면은, 야, 센데? 어? 아, 진짜 센데? 와트 빼고 가보자고? 아니, 와트가 지금 방출 안 하면 딜 안 나오지. 야, 근데 뭐야? 얘 커졌어. 밤바 왜 이렇게 커짐? 아, 궁극기야 이게? <laughs> 약간 징그러운데? 궁극기 왜 이렇게 징그럽지? 야, 이거 쿨타임임? 쿨 타임 맞네. 그러면은 와, 스킬도 지금 쿨 타임이라서 양법사도 따로 안 뽑아도 되고 뭐 물리 딜러니까 그냥 로켓추랑 같이 사용하면 되겠네? 개꿀이네. 뭐야, 쉽잖아. 스턴만 걸면 그냥 잡히잖아. 스턴이 다 날라갔는데도 와, 이렇게 쉽게 잡는다고. 와, 미쳤다. 밤바 좋은데? 개사기인데?